시간을 그냥 가도 10년은 가요. 근데 내가 배울 걸 배워가면서 10년을 가도 10년을 간단 말이죠. 그러면 내가 안 배우고 그냥 가면은 어려운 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. 배우면서 가면은 어려움이 없어지면서 도인으로 자라면서 10년 가. 도인이 어떤 사람이냐? 공인을 이야기합니다. 공인. 응? 사회에서 공으로 넘어가는 거. 70%에서는 공으로 갈 수가 없어요. 70% 안에서는. 이게서 70%를 성장했다면 이제는 공으로 넘어가서 공인으로 살아야 된다. 이것이 홍익 인간들입니다. 공인. 그러면 사회공인, 나라공인, 인류공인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공인이 도인이라는 소리예요. 예? 공인, 도인은 똑같은 소리인데 이 공인이고 도인들은 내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에요. 이게 홍익 인간들입니다. 이 사회에 도인이 많이 나오면 어떻게 되냐? 신앙인이 없어져요. 도인들은 제자를 키우고 제자들은 신 앞에 무릎 꿇고 매달리고 기복을 안 합니다. 왜? 알면서 살면서 사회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이 사람은 기복을 안 해요. 어려운 사람을 이끌어주는 사람. 이게 홍익 인간들이에요. 이 사회 지금 도인 세상이 돼야 될 때 도인들이 안 나온 겁니다. 또 도인이라 하니까 이걸 또 헷갈려가지고 하나 더 이게 저 팁을 줄 테니까 도인이 되지 못하면 이 자기 재주와 똑똑하고 이 기술과 이런 거로 살아요. 이제 이런 것들이 도술로 사는 사람들. 이건 도인이 아니에요. 술은 술이라는 게 있어야 사람을 만날 수 있고 그 안에서 공부를 하라고 준 거예요. 근데 도인이 되면 어떻게 되냐? 법을 써야 돼. 술은 놓고 법으로 갖고 사람을 이롭게 해야 돼. 응. 도인은 법을 쓰고, 이게 사인은 술을 씁니다. 재주로 사는 거죠. 재주로. 도인은 재주로 안 살아요. 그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데 내 재주를 부리지 않아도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.
그래서 우리는 지금 도인으로 올라가야 될 때 못 올라가고 있어서 우리는 힘을 못 쓰고 국제사회를 도울 수도 없고 이끌어줄 수 없고 요렇게 해가지고 아직까지 요 지금 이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사는 거예요. 아까 이야기 잘하대요? 태평양을 건너고 대서양을 건너서 그렇게 쓰임새를 쓰이기 위해서 우리는 성장을 한 사람들, 인류의 도인. 내가 이 말 또 합니다. 우리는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이다. 우리는 조상의 얼을 빛내야 되는 사람들이다. 우리는 저마다 소질을 갖추어서 성장을 해갖고 안으로 자주 독립하는 자기의 법체를 가져야 되는 사람들이다. 그 힘으로 인류 공용에 이바지할 때다. 요걸 배운 사람은 이 대한민국의 홍익 인간들밖에 없습니다. 인류는 이걸 배우지 않았어요. 왜 우리한테만 배워줬겠냐? 너희들이 인류의 도인이 돼가지고 인류를 이끌어야 되는 사람들이니까. 이게 홍익 인간들이 미래에는 요렇게 살아야 된다고 우리 콜리길 때 가르쳤습니다. 인자 시대가 왔죠. 인류를 위해서 너희들이 살 수 없다면 너희들 여기서 더 잘 생각은 하지 마라. 누가 전부 다 그럽디다. 밖에서. 아, 우리는 기술이 더 발전을 해갖고 앞으로 2030년이고 2000 몇십 년 되면 인류에서 최고로 우리가 부자로 산다고 하느님이 절대 그래 안 해줍니다. 절대로. 어떻게 하면 인류의 최고가 될까요? 어떻게 하면 최고 부자가 될까요? 인류가 풀지 못하는 숙제를 다 풀어서 그 사람들을 도우면 최고 잘 사는 나라가 됩니다. 요렇게 살아갖고는 택 반푼도 없습니다. 인류 사회가 필요한 대한민국, 인류 사회가 필요한 홍익 인간들, 이 사람들이 나와야 이제 인류 홍익 인간들을 잠에서 깨웁니다.
이게 홍익 인간 지도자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너희부터 키워서 인류를 깨울 것이다. 돈은 인류 사회에 많습니다. 우리가 쓸 수 있도록 다 벌어놨습니다. 우리한테 지금 아무 일도 못하는데 돈을 다 줘버리면 과간이 됩니다. 과간. 네? 우리가 좀 모를 때 돈 조금만 줬더니 그걸 가지고 돈 조금 줄 때 어디로 갔냐면 국제적으로 나갔는데 그때는 곰 발바닥 사먹고 코브라 눈가리 빼물어 갔어. 돈 조금 주니까. 그 돈을 좀 많이 줬어. 많이 주니까 전부 다 막 개구리가 우물에 티 나와가지고 막 뛰어가지고 세계적으로 나가고 똥 싸러 다녀. 똥 싸러. 잘한다. 세계로 나가서 우리가 뭘 도와야 되는가 그런 거를 살피고 들어오라고 내보냈더니 전부 다 똥만 사갖고 와. 그래갖고 그 명품은 다 알아. 모르는 사람이 없어. 좀 힘든 백성들을 아는 사람은 없고 잘한다. 하느님이 참 선물 주겠다. 감사패 주겠다. 참말로. 안 줘요. 사람을 이롭게 하는 사람들. 인자 시작입니다. 앞으로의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가 유엔 활동이 달라져요. 대한민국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. 다른 사람들이 할 거는 다 나와가 유엔에 장착돼 있어. 준비 다 해놨어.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져와갖고 유엔에 녹취만 바라고 있는 거예요. 기구도 다 만들어놨고 부서도 다 만들어놨어. 그게 아젠다는 우리가 넣어야 돼. 그걸 연구해야 되는 겁니다. 대한민국이 어떻게 해서 이 연구를 해가지고 무슨 작품을 꺼내느냐에 따라서 유엔이 활동이 달라지고 나토가 활동이 달라지고 우리 찾으러 다 올 겁니다. 시작밖에 안 됐어요. 국제사회 기업인들이 대한민국을 찾을 겁니다. 뭔가 우수한 거 하나를 보고 오는데 그것만 찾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. 그게 이제 거기 있길래 그 사람하고 만날 수 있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그 사람들이 필요한 걸 더 도와줄 수 있는 거를 안 만들어 놓으면 안 돼요. 그런 거를 지금 연구 활동을 시작을 해야 돼요. 누가? 우리 국민들이. 저 박사들은 가만 놔둬요. 우리가 무슨 연구하면 당신들이 노력을 안 하면 박사도 가만히 있어요.
우리 국민들이, 이 나라 주인들이, 홍익 인간들이 우리가 연구해야 돼요. 그리고 어느 정도 연구해갖고 이게 볼만하잖아요. 이러면 우리한테 지식인들이고 경제인들이 다 쫓아와요. 이거 보려고. 안 해놨는데 뭘 보러 와? 안 했어, 하나도. 이 말 내가 자꾸 강조를 하는데 이제 시작해야 됩니다. 내년부터 시작이에요. 시작을 했을 때 3년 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보면 알죠. 이 도인들이 앞으로 세상에 지금 얼마나 많이 지금 배출되느냐 따라서 세상은 180도 달라집니다. 폭력도 없어지고 주체도 없어지고 뭐 주체 사상 뭐 다 없어져요. 그러니까 날뛸 수가 없어. 이제 도인들이 나와고 활동을 바르게 딱 하기 시작을 하면 학원 폭력 없어져요. 교도소 죄인들이 줄어들어. 죄수들이. 이 도인들이 나와야 돼. 세상을 도인들이 이끌어야 되는 게라. 술사들을 도인인 줄 알았는데 술사는 도인이 아니에요. 도인이 되고자 성장시켜 키우려고 술이라는 힘을 준 거라. 그게 술사야. 도인은 법사가 돼야 돼. 법사. 법을 가지고 노는 사람들. 내 말 한마디를 하니 세상이 바뀌어줘야 되는 법. 법을 만나야 도인이 됩니다. 이 정법을 무시하지 말고 이 정법밖에 없어. 이 법을 3년 만들어 전부 도인을 만들 테니까. 이제 내년부터 시작입니다.